예, 안녕하십니까. 남탱크 시골 아저씨가 오늘 지나가다가 우리 동네 어르신들이 이 제 고추가 지금 한참 막 이게 많이 달렸는데 이렇게 크게 이제 날씨가 추워진다고 그래요. 그러면 이것이 안 붉어진다네. 그 날씨가 그 뭐라 할까, 서리가 오면은 이게 지금 이 붉어지는 게 있잖아요. 이렇게 이게 고추가 이렇게 큰 것들이 막 다닥다닥 아직도 많이 달렸는데, 예? 이걸 그대로 놔두면 서리가 오면은 이게 그 뭐라 할까, 다 뭐 물그러진다나 뭐 그래가지고 이걸 이대로 놔두면 안 된대요. 어? 이게 이 고추가 이 어르신들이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냐 그랬더니 이 어르신들이 보니까 다 뽑더라고. 뿌리채 다 뽑아요. 어? 그리고 나는 이걸 이거 참 너무 아까워 가지고 지금 꽃이 이렇게 많이 열렸어요. 지금 말도 못해요. 그냥 이렇게 쫙 지금 보면은 엄청나게 열렸단 말이에요. 이 고추들이 이렇게 크고 이렇게 너무 아까워서 그랬더니 이걸 잘라 두면은 한 20일 가까이 지나면은 이 고추들이 지금 이게 보면은 이게 덜 붉어지잖아요. 밑에 보면 이게 꽉 좀 열렸는데 요게 붉어죽죽하니 된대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걸 자르는 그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려고. 너무 아까워요 지금. 지금 뭐 한 내가 250%를 심었는데 아까워 가지고 요걸 한번 잘라 놓으면은 한 20일 지나면은 이게 요 고추가 파란 고추가 아주 빨갛게 이제 그 된다는 거지. 그럼 거기서 골라 가지고 쓴대요. 그러면 요걸 한번 잘라 보려고 지금 요걸 톱을 내가 그전에 한번 했죠. 이 엔진 톱인데 한 손으로 이렇게 하는 거, 예? 한 손으로 딱 한 손으로 그냥, 예, 요거 한번 그냥 다 잘라 보려고 그래요. 한번 대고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간단해, 그냥 간단해. 그냥 넘어가네 그냥. 아유, 그냥 갖다 대면 잘라지네. 여러분들 보시고, 이제 간단하게 그냥 하나 대면 돼요 그냥. 예, 이렇게 잘라놓으면 이 톱을 아주 기가 막힌다. 이 고추대 자른다. 예? 예. 그러면 이것이 이제 한 15일, 20분 지나면은 저 고추들이 이제 파랗게 이제 있던 것들이 약이 찬 것들은 거의 붉어진다고 지금 그럽니다. 예.
아, 내가 한 7번을 땄는데 너무 아까워요 지금. 아, 지금 뭐 파란 잎사귀가 엄청 달렸다고. 예, 여러분도 보시고, 예, 이걸 춥기 전에, 서리가 오기 전에 빨리 이걸 절단을 해놔야만, 뽑아도 된대요. 뽑아도 되고, 저 같은 경우는 안 뽑고 그냥 이걸 그냥, 예, 톱으로 지금 자르는 작업을 했습니다 오늘. 아, 너무 아까워요. 이걸 어차피 따야 되는데 이걸 못 따니까, 어? 고추가 이렇게 아직도 그냥 파란 고추가 이렇게 싱싱한 것들이 그냥 많이 달렸는데, 여러분도 보시고, 서리가 오기 전에 빨리 이게 잘라 놓으세요. 잘라 놓으면은 한 20일 가까이 지나면 이게 빨개진대요. 그래서 그걸 골라 가지고, 예, 좋은 것만 잡수시면 된답니다. 네, 참고하세요. 감사합니다.